안녕하세요. 누다심입니다. 저의 새 책이 나왔습니다. 바로 한번 읽으면 절대로 잊지 않는 심리학 공부입니다. 뭐 한번 읽으면 절대로 잊지 않냐? 뭐 이렇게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분은 없겠죠. 어, 심리학의 전반에 대해서 중요한 개념을 백육십 가지를 뽑아서 그것을 설명해 놓은 책입니다. 사실 이 책은 꼭 알고 싶은 심리학의 모든 것 개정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 이 책을 냈을 때는요, 백오십 개의 단어로 심리학의 전반을 다루었는데요. 디에스엠 파이브가 출간이 되면서 한 번 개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백오십 개의 단어에서 백오십일 개의 개념으로 확장을 했고요. 이제는 여기에 몇 가지를 더해서, 자, 여기 표지 보시듯이 백육십 개의 개념으로 확장해서 이 책을 다시 출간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추가됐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책을 아시는 분들은 이 책의 목차가 두 가지라는 것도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책은 백육십 개의 개념어를 이렇게 가나다 순으로 정리를 해서요. 여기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가나다 순으로 정리가 되어 있기도 하고, 또 뒤에 보시면 여기에 분야별로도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심리학의 여러 분야를 설명한 분야, 그리고 심리학의 역사, 인물, 생리심리, 감각과 지각, 학습심리, 인지심리, 그리고 동기와 정서, 의식, 발달심리, 사회심리, 성격심리, 이상심리, 심리검사, 상담과 심리치료 등의 이 분야별로 이렇게 개념들을 정리한 목차도 있습니다. 그래서 책 전체로는 가나다 순으로 본문이 만들어져 있고요. 분야별로 찾고 싶은 분들은 또 분야별로도 책의 목차를 활용해서 찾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에서 어떠한 개념들이 추가됐는지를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추가된 것은 인물 파트에서 추가했습니다. 벡, 아들러, 앨리스, 융 네 명의 인물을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이상심리학에서는 분노조절 장애를 추가했습니다.
어, 얼마 전부터 분노 조절 장애라는 말을 사람들이 많이 언급하고 있는데요. 사실 분노 조절 장애라는 말은 전문적인 진단 용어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노 조절 장애라는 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지 이 개념으로 넣었고요. 그 다음은 심리검사에서 로샤 검사를 추가했습니다. 로샤 검사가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검사 중에 하나인데요. 이 로샤 검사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로샤 검사에 대한 부분들을 추가했고요. 그 다음으로 상담과 심리치료 파트에서 마음 챙김에 대한 내용들을 추가했습니다. 명상, 마음 챙김에 대한 내용들을 여기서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자아 존중감, 자존감, 우리나라에도 이제 자존감 열풍이 불면서 이 자존감이 과연 무엇이냐, 이 자아 존중감에 대한 이야기들을 추가했습니다. 그렇다면 인물 네 개와 지금 말씀드린 네 가지를 합해서 총 여덟 개가 추가가 된 거죠. 그러면 백오십일 개에서 여덟 개가 추가가 됐으면 백오십구 개인데 왜 백육십 개냐? 제가 처음에 이 책을 쓸 때도 좀 고민을 했던 부분이었는데요. 심리검사 보시면 엠엠피아이, 엠비티아이. 이전 책에서는 엠엠피아이와 엠비티아이를 하나로 묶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검사는 사실은 전혀 다른 검사라서 이번에는 이것을 분리해서 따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 백육십 개의 개념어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내용 중에서 수면 파트에서는 수면 장애와 불면증 치료에 대한 부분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했던 많은 강의는 이 꼭 알고 싶은 심리학의 모든 것, 이 책에 기초한 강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책을 개정을 하면서 이 책은 절판이 되었기 때문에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이 책을 구입하셔야 되는 분들은 같은 내용, 오히려 추가된 내용에 한번 읽으면 절대로 잊지 않는 심리학 공부라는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책보다 내용이 더 추가됐기 때문에 공부하신 데는 전혀 지장은 없으실 겁니다. 다만 중급 심리학 개론의 경우에는 책의 쪽수를 언급하면서 제가 강의를 했기 때문에 이 새로운 책과는 쪽수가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책을 처음 냈을 때 이 책의 방향성은요, 완전히 쉽고 재미있기만 한 책도 아니고 또 굉장히 어렵기만 한 책도 아니었습니다. 책의 뒤에서 보실 수 있듯이 심리학의 대중서와 전공서의 가교라는 말처럼 이제 어느 정도 심리학에 대해서 관심은 생겼고 아주 흥미 위주의 책은 읽기는 했지만 본격적으로 전문서적으로 넘어가기에는 여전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 책을 좀 중간 다리 삼아 좀 제대로 된 전공책들을 읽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책을 쓰기도 했고요. 한편으로는 심리학을 전공하시는 분들이 심리학 사전, 아주 초보적인 사전이겠죠? 그런 사전처럼 참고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 책을 출간했습니다.
한번 읽으면 절대로 잊지 않는 심리학 공부. 사실 한 번 읽어서 절대로 잊지 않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뭐 그런 일은 없죠. 근데 이 책은 심리학 내용들을 절대로 놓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책을 구입하셔서 공부하실 때 필요하실 때마다 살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제 심리학 대중서를 넘어서 전공서로 가시려는 분들, 또 심리학과에 진학하시려는 분들, 심리학을 조금 더 본격적으로 공부하시려는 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